네, 경기 시작해서 이번에 저그가 나오신 한국의 백컨님이고요. 여전히 프로토스로 플레이하고 계신 성쿠님입니다. 이 일사 같은 경우는 저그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테란이 제일 좋은데 토스는 진짜 뭐 딱히 좋을 건덕지는 별로 없어요. 러쉬 거리가 좀 적당히 먼 것도 아니고 적당히 가까운 것도 아니고요.
타이거는 떠났대 전세일가.
선마당을 먹긴 좋은데 토스가 그걸 뚫으려면 이쪽 길밖에 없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는 가촉만으로 수비하기가 좋고요. 사차원이 제일 안 통하는 맵이기도 해요. 수비하기가 좀 용이하죠. 관무, 어, 재련소 스타트죠. 근데 이게 지금 저그가 일꾼 서치를 너무 대, 전혀 안 가서 이거를 patrol을 시켜야 될 그걸 못 찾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재련소를 보는 순간 바로 이거를 들이밀어야 됩니다. 근데 아, 선못 빌드네요. 이제 맞겠죠.
됐다 봐. 우리끼리 바로 건 줄 알았다. 도망가야겠다.
근데 이제 선 재련소를 보자마자 일꾼이 내려와서 patrol을 하죠. 선못 빌드에서 가스를 캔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올인성 플레이를 생각한다는 거고, 그게 수정탑 두 개로 허무하게 막힐 수는 없기 때문에 일꾼 patrol로 선못 플레이를 차단을 하고요. 얘는 일을 안 하고 있네요. 이제 육저글링이 나왔고, 이 일꾼을 잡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 뽑은 김에 일단 뛰어봐야 됩니다. 예. 이게 뛰는 자체로 시증만이라도 관문에 뽑아 먹을 수 있는 것만 해도 저그, 저글링의 역할은 엄청나게 많이 한 거기 때문에.
어차피 들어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안 하죠. 예. 일단 요즘 이제 선 부화장 빌드를 선택하기가 너무 힘든 감이 있어서 아무래도 선못 빌드를 갔는데, 지금 이렇게 삼관문을 먼저 들어가는 거는 이것도 조금 신선은 하네요. 사차관은 아닌데 결과적으로 차관의 힘에 좀 많이 힘을 실죠. 예, 선못 후 부화장 빌드를 선택을 하면 안정적이긴 한데 사차관에 가장 취약한 빌드입니다. 이것이. 이 애벌레가 부족해서 일벌레 뽑으랴 저글링 뽑으랴 병력 뽑기는 힘든데 사차관 그 타이밍이 엄청 약해요. 상대가 사차관이 아니길 바래야 되는데 일단 뭐 어쨌든 간 재련소 퍼스트를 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차관보다 훨씬 늦게 오겠죠. 그래도 이 뭐냐 잃어버린 사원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벌레만 쭉쭉쭉 찍으면서 가촉으로만 방어할 수 있다는 거는 되게 장점이에요. 가촉은 상대가 사차관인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 지금쯤 대군주를 옆에서 한번 찔러 넣어보는 것도 좋은데, 상대가 사차관인 걸 알 수만 있으면 가촉은 대놓고 한 네 개 다섯 개 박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약간 테마는 딱히 안 없는, 예, 우주관문까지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그 플레이를 전혀 지금 모르고 있다는 거. 너무 이제 눈 감고 저그가 플레이를 하죠. 상대가 뭘 하고 있을지 전혀 예측을 못하고 있죠. 단지 그냥 관문이 세 개니까 사차관 류겠거니 생각은 하는데, 그러니까 가촉 두 개까지는 그냥 기본 상황입니다. 기본 상황. 사실 예, 가촉을 조금 많이 박는 게 제일 좋은데, 예, 여왕까지 다 내려왔고요. 여왕은 내가 당장 치는 것보다 수혈 위주로 해야 됩니다. 지금 이 급박한 상황에서 사실 점막을 펴는 거는 조금은 의아하네요. 물론 조금 이따 나중에 예, 저쪽으로 주병력이 빠진 틈을 타서 병력 한번 줄여주는 거 좋죠. 이 섣불리 들어가면 안 됩니다. 상대가 슬쩍 보기에 파수기가 없잖아요.
아,
그러면 저글링이 진짜 좋은 판단입니다.
네, 어, 아, 내 시간을 하고 있었어. 근데 진짜 정말 심하게 그래. 내가 진짜 그냥 그대로 그리고 상당히 진짜 마지막에 이제 다 소리를 보고
지금 이렇게 농성을 하면서 죽자고 병력만 뽑을 게 아니라, 예, 저글링 뽑을, 지금 아, 잠복 개발 플레이 정말 좋네요.
성공하지. 어, 박사는
이 사차관을 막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잠복 바퀴로 막는 것도 되게 좋은 판단이에요.
아, 진짜 그게 안 돼.
유닛의 리사이클링을 최극대화시키는 거죠.
그냥
내 유닛은 계속 쌓이고 상대 유닛은 계속 갉아먹는 플레이.
새끼 먼저 잡아야 돼.
지금 이렇게 농성을 하면서 중요한 게 상대가 이러면서 멀티를 하는지 추가 테크로 거신 등을 준비하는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지금 공허가 계속 계속 이렇게 늘고 하는 걸 보면 약간은 올인성일 거란 생각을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찔끔찔끔이라도 일벌레를 좀 충원을 해주는 게 사실 좋은데, 예, 지금 아, 되게 바퀴 잠복 플레이가 되게 깔끔하죠.
진짜
되게 잘하시는데, 문제는 토스는 병력이 서서히 폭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물론 공허를 돌린다고 어느 정도 관문이 폭발을 못하고 있는데, 저그는 일벌레를 너무 못 쬐단 말이에요. 그래서 늦게라도 일벌레를 좀 쫙 째줘야 되는데, 이, 이게 나올 필요가 없죠? 이렇게 되면 가촉이 방어할 범위가 이만큼 넓어지잖아요. 가촉은 차라리 여기서 방어를 하는 게 좋은데, 가촉을 정말 공격형 어떤 유닛으로 활용할 게 아닌다면 일벌레를 너무 안 찍죠. 이렇게 하면 막아도 막은 게 아닙니다. 돌진 광전사를 준비를 하는데, 물론 바퀴에게 이제 돌진 광전사를 준비를 하는 게 좋은 판단 중에 하나긴 한데, 그것보다 이렇게 멀티도 먹었겠다 거신을 준비하는 게 좋지 않나. 여기서 황혼의 테크는 조금은 의아하네요. 뭐, 뭐 아, 아예 고위기사를 가도 되는데, 고위기사는 따분히 좀 거신에 비해서 지속적 활용을 하기가 조금 불리한 감은 있기 때문에, 역장 쳐지는 거 보고 그냥 계속 싸워야죠. 그리고 이렇게 퀴글링을 끝까지 계속 주구장창 유지할 거면 업그레이드를 꼭 신경을 써주는 게 좋아요. 체제 변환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한 게 아니면, 물론 내가 의도하지 않고 그냥 강제돼서 할 수 없이 퀴글링을 뽑게 된다 하더라도 이거 체제 변환할 정신도 없겠다 싶은 느낌이 들면 업그레이드를 신경 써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가촉을 같이 싸우게 하려고 가촉을 계속 전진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런데 멀티를 하나 먹는 것도 좋아요.
예, 가촉을 앞세우고 이제 유닛은 활용도가 훨씬 높으니까 어느 정도 가촉 화력을 최대한 극대화하는 무빙 컨트롤은 되게 괜찮았습니다. 어우, 경기 이거 끝낼 수도 있겠네요. 근데 또 이제 분위기를 봐서 너무 무리를 하면 안 되는 게, 교전 중에 상대 유닛 살짝 찍어봐서 업그레이드가 나보다 좀 많이 높다 싶으면, 예, 이거는 예, 이대로 경기를 거의 끝낼 근처 분위기까지 갈 수가 있는데, 아, 이 수정탑까지는 정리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예, 이제 추가 유닛 계속 나오고요. 곧 거신이 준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거신이 안 보일 때 몰아치는 플레이 되게 좋습니다. 거신 나오면은 뭐 저거 지상군들은 그냥 정리돼 버리니까요. 그것도 역장 잘못 맞으면 죽을 수 있다는 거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지금 그리고 점막을 되게 잘 폈어요. 예. 점막을 여기까지는 이, 이쪽 길을 따라서 오는 게 낫죠. 어차피 꼭 여기를 가득 덮을 필요는 전혀 없기 때문에. 일벌레를 뭐 나름 찐다고 째시긴 하셨는데, 서로 간에 이렇게 앞마당만 먹은 같은 자원 상황에서 계속 경기가 진행이 되면 토스가 좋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좋습니다. 거신을 봤기 때문에 일단은 타락귀가 나올 때까지는 약간 시간을 필요로 하고, 예, 지금 이제 감염충을 생각을 하는데.